시부모님이 분주하게 식사 준비를 하는데
이제 밥 먹으러 나와.
아, 우리 둘이 친구들이랑 약속해서 밖에서 먹기로 했어요. 두 분이 잡수세요.
엄마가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아, 그리고 엄마. 우리 방에 빨래 있는데 나중에 시간 나면 좀 빨아줄래요? 그런데 손으로 빨아야 해요. 세탁기는 잘 안 빨려요. 그리고 광수 씨 정장도 좀 다려주세요. 다린 옷은 옷장에 걸어두세요. 아, 어머니, 아이가 자고 있으니까 조용히 들어가셔야 해요.
잠깐만. 아직 가지 말고 여기 와서 좀 앉아. 너희들하고 꼭 해야 할 얘기 있어.
나중에 애들 돌아와서 얘기해요.
아니야. 얼른 와서 앉아. 지금 얘기할 거야. 핸드폰도 내려놔. 앉아.
엄마, 무슨 일 있어요?
우리 빨리 나가야 하는데.
너희 아버지랑 나 말이야. 너희 집에 10년 살았지. 하고 싶은 얘기 있어도 참고 있으려고 했어. 그런데 이제는 도저히 못 참겠어. 너희 아버지랑 나 말이야. 고향으로 가기로 했어.
고향이요? 엄마, 지금 잘 계시잖아요. 왜 갑자기요?
엄마 아빠가 가시면 우리 아이들은 누가 봐요?
손주들도 우리가 다 키워줬잖아. 앞으로는 너희가 알아서 키워. 10년 전에 너희가 하도 사정해서 아버지랑 내가 여기 왔잖아.
벌써 10년이 지났어요?
이 10년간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너희가 다 봤잖아. 그런데 우리를 인정해 주기나 했어? 우리는 새벽부터 밤까지 옷도 빨고 밥도 하고 청소도 하고 집안일도 다 했어. 아이도 밤낮 없이 봤는데 이 10년간 우리한테 해준 게 뭐야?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집들도 다 그러고 살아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민정아, 광수야, 우리 좀 봐. 너희 아버지 겨우 65살인데 봐, 온머리가 흰머리야. 80살 먹은 사람 같아 보여. 민정아, 예로부터 시어머니랑 며느리 관계는 어렵다고들 해도 그냥 맞추고 살려고 했어. 그런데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짐작도 못했어. 지금도 봐. 우리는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밥 해주는데 그마저도 너희는 잘 안 먹잖아. 우리가 뭘 해도 불만이고 이제 우리 늙어서 이 나이에 너무 힘들어. 힘든 건 둘째치고 이런 대우를 받고 더 살기 싫다. 내가 이 나이에 무슨 복을 누리겠다고. 어차피 인정도 못 받는 거. 아버지랑 둘이 시골 가서 맘 편하게 살란다. 너희는 너희끼리 잘 살아. 우리는 우리대로 잘 살 테니까. 여러분, 우리의 결정이 옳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